네, 안녕하세요. 지크노 인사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연구를 할 때 좀 도움이 될 만한 팁들을 좀 공유해 드리려고 하고, 제가 직접 사관학교 아카데미 연구를 하는 장면을 이렇게 영상으로 좀 남기려고 하거든요. 지금 보여드릴 영상은 일단 제가 한번 그냥 이제 뭐 소리가 없이 이렇게 제가 말을 하지 않고 쭉 촬영을 한 거를 갖다가 제가 지금 이제 더빙을 하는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연구를 하기 전에는 자, 요런 거 문명 장비 뭐 요쪽 부분 가서 한번 연구에 대한 걸 좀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군주 재능 가가지고 연구 속도 이쪽으로 좀 옮겨 놓으시고, 좀 제가 아쉬운 거는 지금은 이제 사관학교 관직 뭐 슈퍼가 아니면 스페셜이나 시니어라도 입혀 놓으시고, 제가 아쉬운 거는 지금 일단 군주 장비의 연구에 군주 장비를 못 옮겨 놨어요. 그게 좀 아쉬워요. 그거 감안하시고요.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바리안이나 보물찾기 피라미드 그런 쪽에서 이제 5등 안에 들면은 이런 성을 얻거든요. 여기서도 10% 정도 혜택을 받을 수가 있으세요. 연구 속도에 대한. 지금은 이제 아카데미 장군 연구 속도 그 버프를 받을 수 있다는 점 설명드리는 거고, 자, 아카데미 연구를 하던 사관학교 연구를 하던 각각 관직 장군을 잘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종속도시 혜택인데, 이 미국에 보면은 내 종속도시를 이제 내 주요 도시를 미국으로 바꾸면 종속도시가 이렇게 연구 스피드 관련된 그런 걸로 바뀌고, 그 밖에 이제 나머지 종속도시들도 이렇게 조금 갖춰놨습니다. 예, 여기저기서 이제 구해가지고 갖춰놨고요. 옛날 같았으면 다 황금으로 어떻게든 맞추고 시작하는데 이제 좀 귀찮더라고요. <laughs> 그냥 요 정도 맞춰놓고 좀 하려고 했고, 연구 속도가 500이 조금 안 돼요. 495 정도 되는데, 예, 그리고 승리의 기둥 가면은 승리의 기둥 레벨이 올라가면 여기에서도 연구 속도에 대한 버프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VIP 레벨이 저도 아주 작아요. 예, 16 정도인데 17, 18 뭐 되면 더 이제 올라가겠죠. 예, VIP 레벨도 연구 속도에 관련이 되고, 자, 그리고 이제 보여드릴 거 액티브 스킬이 있는데요. 액티브 스킬 중에 이제 그 붉은 용의 재능을 세 번째 있는 재능을 올리면 지금처럼 이제 연구 속도에 대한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하려고 하는 건 이제 새로 나온 그 최근에 업데이트 되면서 전술 연구가 있는데 사관학교 쪽에 4단계까지 이렇게 좀 연구를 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모든 병종을 4단계까지는 이제 큼지막한 그 큰 것들 중간중간 보이시죠? 요 네모 큰 것들, 요런 거를 먼저 한 스타일 케이스, 예, 저 같은 경우는 요런 것들 좀 먼저 이제 하려고 했던 케이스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좀 케이스가 달라요. 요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작은 것들 다 하면서 이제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고, 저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큰 것들 먼저 했던 케이스인데 이것도 정답이 없습니다. 작은 것들을 먼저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은데 어차피 다 모두 해야 되는 거라서, 예, 그 중에서 조금 저는 그래도 버프 공격 쪽 버프를 좀 생각을 해서 이렇게 큰 것들을 했고, 자, 지금 보시는 공습 3를 이제 하려고 하는데 요거는 이제 행군 규모 캐파, 예, 킵 레벨 40이 되고 사관학교 5레벨이 되면은 행군 규모 캐파를 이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그 관련해서 지금 일단 그쪽 부분을 가려고 연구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 제가 중간중간에 계속 이렇게 연구를 하면서도 요 영상을 이제 녹화했을 때 이렇게 좀 중간중간 잘랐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다 보여드렸는데 8레벨까지 연구를 하는 모습, 네, 이게 보여드리고, 이 다음부터는 약간 이제 영상을 끊으면서 이렇게 이렇게 진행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케이스가 약간 한 달이나 한 달 좀 넘게, 예, 황금을 모으고, 예, 전술 스크롤도 모으고, 연구석도 모으고, 스피드업도 모으고 하고 진행하는 케이스고요. 이건 이제 개인 스타일이 다 다르기 때문에, 예, 바로바로 연구하시는 경우도 있고, 근데 저는 좀 모아놓고, 예, 이렇게 존속도시도 어느 정도 갖춰놓고, 예, 문화도 바꿔놓고 이렇게 좀 하는 게 이득일 것 같아서 조금 참고 이렇게 좀 기다렸다가 한 달 정도 황금이 한 5B나 6B 정도 생기면 그때 이렇게 왕창왕창 연구를 하는 케이스입니다. 요거는 꼭 추천드리는 건 아니고 개인 성향이 다 다르기 때문에 바로바로 하셔도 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요. 네.
일단 지금 이제 공습 3를 연구하기 위해서 큰 거 하나 했고, 이제 공습 3 지금 연구하고 있죠. 아마 전용 speed up이 부족하대요. 그래서 이제 모든 speed up으로 바꿔놓고 쭉쭉 갈 겁니다. 연구할 때는 이렇게 쭉쭉 가시면 돼요. 화면에 보이듯이 요 정도 이제 소모가 된다 보시고 계속 즉시 완료 그냥 눌러주시면 조금 컨트롤 한다면 조금 아주 조금 이제 좀 스피드 소모에 대한 그 혜택이 있겠지만, 그냥 나중에 이제 많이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 이렇게 저처럼 하시는 날이 올 것 같습니다. 네. 자, 일단 공습 3를 완료를 하는 이유는 킵 레벨이 40이 되면 사관학교를 5레벨로 올릴 수 있는 조건이 완성이 됩니다. 그 사관학교 5레벨 올리는 것도 자원이 꽤 들어가요. 한 40B에서 50B? 네, 해서 이제 올리고 나면 그 다음 연구를 할 수 있는 자격이 되기 때문에 연구를 할 때 무엇을 먼저 할 건가? 4레벨까지 왔을 때는 큰 것들, 아까 중간에 이제 보였던 큰 것들 먼저 했는데 지금 좀 전에 공습 완료됐어요. 큰 것들을 먼저 했는데 화면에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전술 스크롤이 만만치 않게, 엄청나게 만만치 않게 들어가요. 정말 많이 들어갑니다. 제가 한 3만 개 조금 안 되게 전술 스크롤을 사용을 하려고 했는데 여태까지도 많이 들어갔는데 5레벨부터는 정말 저의 영상을 보시면은 댓글에 이제 라마도님이라고 보입니다. 라마도님이 조언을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제가 라마도 선생님이라고 호칭을 불러드리는데 라마도 선생님께서 5레벨은 정말 넘사벽이다라고 한번 말씀해 주신 적이 있으세요. 그 얘기가 와닿습니다. 지금에서야. 일단은 지금 5레벨은 큰 것들을 이제 가기 위해서 지금 궁병 쪽을 제가 연구를 이제 하는 겁니다. 지금 장면은 이제 스크롤이 근데 중간에 가다 보니까 벌써 3만 개를 다 썼어요. 그래서 아까 공습 한번 올리고 나서 끝났습니다. 이래서 이제 전술 스크롤이 이제 매우 부족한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뭐 더 과금을 하던지 아니면 조금 시간이 지나고 사냥을 열심히 해서 전술 스크롤을 모으고, 저는 이제 보니까 한 3만 개씩 모이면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방법으로 연구를 좀 하려고 했는데, 전술 스크롤 3만 개를 모으려면 저희 동맹 랠리가 굉장히 잘 돌아가거든요. 24시간 잘 돌아갑니다. 이미르나 판이나 이벤트 때 굉장히 잘 돌아가는데도 불구하고 전술 스크롤 3만 장 정도를 모으려면 계산해 보니까 한 3개월 4개월이 걸립니다. 3개월 4개월 걸려서 3만 장 정도 모은 전술 스크롤로 연구 요만큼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스크롤이 많이 들어가고 마찬가지로 스피드도 많이 들어갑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은 이제 그 전술 스크롤 사관학교 쪽 연구가 아니고 아카데미 쪽에 최근에 업데이트 되면서 새로 나온 연구들이 있습니다. 연구들이 대부분 보시면은 방어 쪽 관련되어 있어요. 방어에 대한 버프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방어 쪽 연구 이제 진행하려고 하는데, 정말 재밌는 건 제한이 걸려 있더라고요. 지금 35 이상 아카데미를 올리지 않았는데 어쨌든 뭐 40일지, max가 45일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금 그 제한이 걸려있는 전 단계 아카데미 35레벨까지 방어에 관련된 연구를 지금 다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제가 정말 아쉬운 거는 아까 아주 초반에 보여드렸던 장면 중에 이렇게 해서 연구 speed up 이렇게 조금 혜택을 받을 수 있다라는 점을 제가 보여드렸는데, 정말 아쉬운 거는 군주 장비를 못 바꾸고 했어요, 이번에. 저도 뭐 사람이다 보니까 실수를 하니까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뭐 그럴 수도 있지. 저도 이런 마인드를 갖고 있거든요. 다음에는 꼭 그 부분 실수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군주 장비 중에 오른쪽 위에 연구, 그 다음에 뭐 건설, 병력, 그 다음 뭐 치유 관련된 이제 장비를 바꿀 수 있잖아요. 근데 그쪽에 연구로 그 장비를 놓지 못해서 60%라는 혜택을 받지 못했습니다. 제가 지금 연구의 군주 장비가 9단계이기 때문에 60%더라고요. 보니까 아까 460, 495라는 그 세부사항에, 군주 세부사항에 연구 스피드에 대한 그 속도가 495인데 60을 더했으면 아마 555 정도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speed up 그 아이템을 조금 줄일 수 있었는데 멍청한 거죠. 뭐 인정합니다. 사람이다 보니까 그런 실수를 하는데 여러분들은 이런 실수하지 마세요. 꼼꼼히 챙길 거 다 챙기고 그거 하나 놓쳤는데 그게 꽤 크더라고요. 그래서 뭐 바바리안이나 피라미드에서 얻은 거, 그 다음에 승리의 기등, VIP 체크하고 문명 장비 체크하고 뭐 문화 체크하고 사관학교의 관직장군 체크하고 모든 걸 다 하고도 또 빠진 게 없는지 조금 꼼꼼하게 보시고 이렇게 좀 날 잡아서 연구를 팍팍 하시기 바랍니다. 연구를 다 하고 났더니 제가 지금 킵 이제 40이 된 지 한 두 달 조금 안 된 것 같아요. 두 달 조금 안 된 것 같은데 사관학교 5레벨을 이제 집결지를 먼저 올렸죠. 킵 40이 되고 집결지를 먼저 올리고 그 다음 바로 올린 게 사관학교입니다. 그 다음 이제 귀한 소비 이벤트 때 올렸습니다. 집결지도 거의 20비 이상 들어갔고 사관학교도 20비 이상 들어갔고 5레벨이 아마 한 40비 정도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순서대로 하고 나서 이제야 연구를 이제 하려고 하는데 스크롤이 또 문제네요. 전술 스크롤이 매우 부족합니다. 최근에 업데이트 되면서 이제 몬스터들이 좀 많이 아이템을 드랍하는 게 좀 변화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조금 고급 몬스터가 나오면서 아이템류를 좀 늘릴 수도 있고 하는 부분도 있지만, 어쨌든 지금 40에서 41 가는 것도 뭐 쉽지가 않고 41에서 42. 그래서 좀 아쉬운 거는 에보니에서 업데이트를 45까지 확 늘린 게 아니고 뭐 40이나 43 정도까지 좀 제한을 뒀다가 조금 나중에 또 45까지 늘리고 이렇게 좀 가면 어땠을까요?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지금은 이제 사관학교 연구를 하려고 했는데 전술 스크롤 3만 개를 후딱 써버리니까 할 게 없잖아요. 근데 황금은 많이 남아있고, 그래서 지금 최근에 이벤트 업데이트 되고 나서 맨 아카데미 쪽에 맨 오른쪽에 군사발전 그 바로 오른쪽에 있는 부분 할 수 있는 데까지 하려고 다 하고, 그 다음 이제 다 했으면 이제 그동안 아카데미에서 못했던 연구를 좀 하려고 했는데 보니까 보통 한 12레벨까지 가면 아카데미 35까지의 모든 연구를 할 수 있더라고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카데미가 한 40레벨 되면 아카데미 쪽은 모든 연구를 다 할 수 있는 조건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킵 40이 돼야겠죠? 그러려면. 네, 요런 거 저런 거 계속 다 방어에 관련된 부분이 하나 추가됐습니다. 아카데미 쪽에. 예, 군사발전 바로 옆에. 그래서 계속 연구를 하고 있는 장면이고요. 그 사관학교에 있는 연구를 좀 정말 많이 하고 싶었는데 하고 싶어도 못합니다. 아까 계속 말씀드리는 게 전술 스크롤이 없어요. 킵이 지금 35세요? 36이세요? 전술 스크롤이 38에서 39부터 슬슬 압박이 조금씩 옵니다. 이제 부족하다는 압박이. 그리고 39 정도 되면은 39레벨, 사관학교 4레벨에 있는 모든 연구를 다 하지 못할 정도로 일반적인 유저라면 핵 과금러가 아니면 압박이 오기 시작합니다. 네. 그러니까 요거를 지금은 체감할지 모르지만 조금 이 게임을 계속 유지하시고 한다면 혹시 패키지를 구매하실 때도 전술 스크롤 쪽이 조금 혜택이 있는 쪽으로 구매하신다면은 좀 그 부분을 추천드릴게요. 근데 내가 살려고 하는 패키지나 아니면 아이템, 이렇게 과금하려고 하는 부분에는 원하는 게 있으면 또 모든 걸 다 갖춰서 이렇게 딱 나오진 않더라고요. 그게 이제 뭐 보면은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 그런 패키지인 것 같은데, 제가 또 이런 말씀드리면 과금을 추천드리는 것 같아서 그건 아닙니다. 저도 과금을 할 땐 하지만 한참 안 할 땐 안 합니다. 안 하고 계속 이제 사냥하면서 리워드 받고 그걸로 계속 게임을 운영하고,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리는 게임이에요. 핵 과금러처럼 가려면 넘사벽인 부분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못 가요. 네, 딱 잘라 말씀드릴게요. 못 갑니다. 그러니까 비슷하게라도 따라가려면 시간이 좀 걸릴 수 있고, 네, 제가 여기 수준까지 와보니까 약간 그런 부분에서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지금 이제 새로 생긴 아카데미 쪽 연구를 마치고 모두 마치고 지금 동맹 쪽 와서 이제 못했던 연구들 중에서 약간 버프 위주로, 버프 증원했을 때 보병 공격 버프 지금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어떻게든 이제 이왕 지금 종속도시를 지금 최근에 또 하나 늘어났죠. 제가 이제 지금 평의원 그 계급인데 원래는 총 9개의 종속도시를 소유할 수가 있는데 주요 도시 빼고 8개죠. 근데 지금은 한 개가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VIP 18이 되면 하나가 더 늘어나는 그렇게 이제 업데이트가 됐어요. 그래서 종속도시 11개까지 VIP 18일 때 11개까지 소유할 수 있는 걸로 업데이트가 됐는데, 어쨌든 지금 제가 미국 도시 종속도시를 조금 빌려서라도 이제 좀 채워놓고, 노란색, 자주색, 보라색으로 이렇게 채워놓고 연구를 이제 하려고 했는데 사관학교 연구에 필요한 전술 스크롤이 모자르니까 나머지 부분 이제 연구하려고 원래 계획을 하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좀 동맹 쪽에도 연구를 하고, 자, 어쨌든 오늘 이 시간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연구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좀 남긴 거고요. 아까 보여드렸듯이 사실은 공습 3를 연구하려고 전술 스크롤을 한 3만 장 썼고, 혹시 남으면 이제 5레벨에 있는 큼지막한 거 하려고 했는데 하지 못하고 끝났습니다. 전술 스크롤 3만 장이 그냥 끝나버리네요. 그만큼 이 고레벨이라고 하면 고레벨이죠. 한 40레벨이니까 지금 요 수준에서 전술 스크롤 3만 장은 아무것도 아니다. 근데 지금 뭐 10만 장 넘게 갖고 계신 분들 많이 있으실 거라고 봅니다. 35킵, 36킵이신 분들 중에 과금을 했기 때문에 쌓여있는 전술 스크롤이 많을 수 있어요. 근데 자, 어쨌든 여러분 오늘 제가 연구하는 모습 직접 보여드렸고, 일단 뭐 요 정도 수준에서는 이러지만, 35, 36킵 이하 분들은 뭐 연구가 그렇게 뭐 이렇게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그리고 종속도시 모으고 할 필요도 없을 정도로 연구 speed up이 많이 필요하진 않아요. 근데 38 이후부터는 개인적으로 연구 speed up이 많이 들어가고, 이렇게 좀 종속도시도 얻을 수 있으면 좀 모아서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연구하기 전에는 이렇게 좀 버프 사용하는 거 보여드린 모습, 오늘 이렇게 영상 좀 남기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에보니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